폭탄이 없어. 폭탄 개수가 왜 이렇게 딸려? 아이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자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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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안전한 데로 피신해야지 이제. 와씨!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오늘 먼저 맛을 볼 게임. 이게 원래 슈퍼 봄버맨R 실황을 전에 한번 했는 적이 있어요. 있는데 이제 요건 뭐냐면은 이제 온라인 프리 플레이를 기본으로 하는 슈퍼 봄버맨R 온라인이라고 이제 새로운 이제 신작이 하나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슈퍼 봄버맨R 온라인이라고 합니다. 요게 이제 봄버맨의 원래 이제 그 8명이 진행을 하는 그런 형태를 기본으로 하는데 배틀로얄 형태로 64명이 진행을 한다고요. 자, 그러면은 메인 메뉴를 봅시다. 이게 뭐요? bomber 패스 시즌 1. 뭐 새 시즌이 개막이 됐다고 뭐 나옵니다. 초심자를 위한 튜토리얼 할까요? 아, 나는 씨 대구 옛날에 그 저 뭐야 챔피언 먹은 사람이 초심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니? 무슨 초심자는 무슨. 아니요, 안 봐. 튜토리얼 안 봐도 돼. 자, 일단 다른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봄버맨은 내 예전에 했던 거를 잘 찾아보시면 돼요. 근데 손풀기 정도는 해야 되겠지. 근데 저거 어차피 싱글 모드가 없지, 온라인이니까. 일단 빠른 매치로 한번 붙어봅시다. 내가 과연 몇 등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이건 세계를 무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대구의 무대 이상의 뭔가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이템 같은 거나 이런 거는 못 바꾸나? 아이콘 좀 바꿨으면 좋기도 하겠는데, 아이콘이나 저기 캐릭터 같은 거. 일단 몇 판 한번 해봐야겠네. 대전 상대를 발견했다. 시합을 한다고 하네? 잠깐, 이게 배틀로얄 모드가 기본이라고 하던데? 아, 이거 캐릭터별로 능력치도 다 달라잉? 능력치도 다 다르네. 그러면 능력치 괜찮은 애를 뽑아야 될 텐데 특수 능력이 없다고? 아니 뭐 캐릭터가 몇 개 잠겨있어 다 확인도 못했는데. 아니 몇 번 해봐야겠네? 일단 기본 캐릭으로 해. 그냥 아이템만 무한으로 먹으면 되지. 뭐가 중요해 그거. 그러니까 맞네. 64명에서 이제 배틀 로얄을 하는 거예요, 봄버맨으로. 근데 로딩 진짜 길긴 기네? 뭐야, 레벨이 조금 심상치가 않은데 브론즈 레벨이요? 나 메달 색깔만 봐도 알겠네. 브론즈, 실버. 실버는 언제 이거 며칠 나온지 며칠 됐다고 이거 벌써부터 실버를 달고 있냐? 하네?
자, 일단 갑시다. 자, 일단 출발합니다. 일단은 기본 화력이 두 개네? 기본 화력 두 개인데, 템. 일단 무조건 템 먹어야 돼. 템은 잘 챙겨 먹어야 됩니다. 맛을 잘 봐야 돼요. 맛을 잘 봐야 돼. 진영을 넓혀가는 거지. 진영을 넓혀가야 돼. 근데 이게 옛날에 크아 했던 거랑은 또 조작감이 달라. 그걸 잘 생각해야 돼. 아무리 원조 게임이라도 그 이제 조작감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가지고는 아하이씨 템 미쳤나봐. 뭐 특수 능력 있어 저기? 쟤는 뭐하냐? 존버하냐 쟤 지금? 뭐야? 블록 낙하까지 얼마가 있다고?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잠깐만. 아니 뭔데 이거 뭔 상황인데 이거는? 오씨, 아 뭐야 저거? 뭐냐고 이거? 나 잠깐만. 아니 벽에 가로막혀가지고 저렇게 폭탄 넣으면 저거 뭐 어디? 아이씨 53회밖에 안 돼? <coughs> 아 미쳤나봐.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슈퍼 봄버맨 R을 분명히 해봤거든. 켜낭도 아니 그 켜낭은 아니고 실황을 이렇게 해가지고 엔딩도 봤단 말이야. 근데 약간 각도가 다르게 나오는 것 같더니 이건 또 온라인 모드라고 각도도 정준이로 잡고 그 정각으로 잡아놓고는 벽이 떨어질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저 뭐지? 아이씨 나가. 아이씨 나가고 한 번 더 해. 벽이 떨어질 때 구역을 바꿀 수 있는 찬스가 나와요. 화살표 있는 곳으로 가면 돼요. 아 그런 것도 있어? 한번 확인해봐야겠네 그럼. 야, 한 번 더 해. 아이씨. 스탯을 제일 많이 쌓을 수 있고 스킬도 안 되네. 스킬도 안 되는 캐릭터 있구나. 조금씩 스킬이 달라가지고 이거 뭐. 아 역해는 근데 이게 전부 처음부터 최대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게 문제네. 네. 자 봅시다잉.
일단 빠르게 일단 진행을 합시다. 배틀로얄 형태가 됐네. 아예 난 생각도 못했어 봄버맨이 배틀로얄 될게. 사일런트 힐 캐릭터가 너무 성능이 좋다고? 나중에 봐봐야겠네. 어이씨, 저 뭐야 저거. 아싸! 그래, 이런 건 스틸을 잘해줘야 돼요. 이런 건 스틸을 잘해줘야 된다. 우씨! 그렇지! 나이스! 한 마리 잡았네. 아! 나이스. 오호! 나이스. 좋습니다. 나이스! 한 마리 잡았네. 아, 나이스. 아, 좋아요. 좋습니다. Danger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하라고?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화살표? 아, 이동이 되는구나. 잠깐만, 화살표. 아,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한다고? 와이씨, 아이씨. 아, 나 저기서 씨, 저기서 뻥 차버리네. 저 뒤에 저 죽으려고. 아씨. 로비 더 래빗은 성능이 개미 똥꼬예요. 그러면은 뭔 맛에 하는 거야 그 캐릭은 도대체? 아까보다 순위 놀랐네. 아, 이게 배틀로얄 형태가 되니까 룰이 추가가 돼서 좀 적응이 안 되는 면도 좀 있네. 짜증나게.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 그 다음 거. 야, 가. 봅시다. 다시 한번. 네, 재도전을 해봐야지. 될 때까지. 적어도 상위권은 가야 될 거 아니야. 64명 중에. 근데 확실히 고인물이 일본 유저들이 많긴 하네. 닉네임 상위권은 죄다 일본어네요. 어떻게 된 게. 테트리스는 약간 이제 그 동서양을 가리지가 않는데, 팩맨은 그리고 또 약간 보니까는 팩맨도 상위가 그래도 일본인 애들 꽤 있던데. 한때 봄보면은 캐릭터 성능 다 똑같는데 옛날엔 그랬죠. 옛날에. 한때는 그랬어요. 나도 그거는 공감은 하네. 한때는 그랬지. 그냥 모든 그 캐릭터 모양만 다르고 성능이 다 똑같아가지고는 정말 실력발로 해야지 이길 수 있던 게임이었는데, 옛날 봄보면은 그게 근본이었지. 근데 이제 스탯이 다르고 배틀로얄 돼가지고 스테이지 좁아지고 이런 것 때문에 운용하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 자, 게임 시작했어잉. 지금 일단 빨리 블록을 하나둘씩 깨갑시다. 일단 빠르게 깨야 돼요. 빠르게. 저것도 침공해 오려고. 저거 씨. 파란 불꽃 뭐냐 쟤는? 쟤는 왜 저런 거 들고 있냐? 야! 아이씨, 지는 저런 거 들고 있고, 씨. 아이, 나쁜 놈. 야, 이씨! 템 뺏어 먹으려고 그래, 저게. 죽어! 뭐야, 쟤? 뭐야, 저거? 아까 쓴 거?
저 아까 쓴 거 뭐야? 스킬인가? 아니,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나와 나는. 아씨, 억울하네. 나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 개억울하네. 아, 없다. 아씨. 아, 순수 템빨인데 이러면? 아, 도망가. 나 어디야 지금? 나 어디야 지금? 누구 죽은 거 아니야? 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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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임마. 이동해 임마. 이동해, 이동해, 이동해. 그렇지. 일단 맵을 이동을 했어. 이 맵을 이동을 했는데 한번 존버를 해야 돼. 한번 존버를 무조건 해야 돼요. 한번 존버를 무조건 해야 돼. 뭐야 쟤 뭐야? 관통해? 쟤? 뭐야 저거? 어, 그렇지, 잡았다. 그렇지, 잡아야지 당연히. 어, 뭐야? 오오오오, 템. 아이씨. 오, 살았다. 오, 다행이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오케이. 오, 이제 좀 게임이 조금씩 할만해지네. 오오오오. 오. 물통인데 왜 폭탄이 안 나와? 근데 폭탄이 안 나온다. 폭탄이. 제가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살아야 돼. 존버에서 살아야 돼. 템빨이 너무 딸리는데 나 지금? 오오오, 하트 하트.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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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어, 그렇지 그렇지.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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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야, 도망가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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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야, 어디야 어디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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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뽕스 뽕스 뽕스. What? 어, 가라. 그렇지. 가세요. 아이씨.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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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일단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어, 오케이, 나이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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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존버해라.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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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해 존버 존버 임마. 근데 아이템이 없어 지금. 잡다한 게, 잡다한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 큰일이다. 아씨, 폭탄이 없어. 어떻게 된 게. 장갑은 먹었네. 어, 장갑은 먹었는데. 오케이, 불. 장갑 먹고. 폭탄이 없어. 폭탄 개수가 왜 이렇게 딸려. 아우, 어, 아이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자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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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안전한 데도 피신해야지 이제. 오케이.
와씨! 아! 아니 근데 일단 반타작 이상은 들어갔어요. 그래도 처음 했을 때보다는 훨씬 나은 성적이네. 아, 저 10위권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오랜만에 하나? 아, 개짜증나네. 아, 저 뒤에 나 저 분명히 나 저기 벽돌 떨어질 거 봤는데 나 분명히. 에이씨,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아씨, 나 이번에는 10위권 나 이제 버티는 방법 대충은 알 것 같아. 아우, 대충은 알 것 같은데. 저 벽 안에 들어가가지고는 들어가서 저기 한 명 더 들어갔길래 그 사이에 이제 폭탄을 놓고 나는 피하는 그런 이제 그 브레인다운 전략을 쓰려고 했는데. 자, 이번 판 봅니다. 아, 봅시다. 또 뭐 이상한 코스프레 같은 거 하고 자빠졌는데 뭐 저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제일 기본 캐릭으로 다 그냥 싸발라 줄게. 그냥 있어봐. 그냥 봅시다잉. 아, 그래도 상위권은 가야 되는데 마지막 딱 필드에 남았을 때가 5명인가 8명인가 최대 8명인가 그렇게 남을 텐데 거기까지는 살아남아야 되는데 최후의 1인까지는 되려나 모르겠다. 이게 진짜 고인물이 많아져가지고 일본 유저들이 고인물이 되게 많네 지금 보니까. 자, 갑니다. 스타트 시작했어요. 이제 몇 번째야? 네 번째 게임이에요. 네 번째 게임. 아니 근데 쟤네는 기본 캐릭이 아니니까 특수 능력들이 많네. 오! 오씨! 오! 한 명 죽었다. 빨리 죽었네? 왜 이렇게 빨리 죽었지? 죽어! 아, 빨리 죽어! 아! 그렇지. 오케이. 어우씨, 저 템, 템맨, 템. 아, 이거 뭐야, 저거? 미쳤나봐. 뭐야, 저거? 오씨, 오씨, 오씨. 오, 깜짝이야. 우와, 화력 봐라? 미쳤네? 죽을라고 지금 1대1 맞다이를 까져난 거니, 지금? 야, 마, 형은, 그래도, 왕년에, 어씨! 왕년에 그래도 범버맨 챔피언이었어, 임마. 그래도. 지역구를 대표로 하는 봄버맨, 1인자로 가면은 난데, 그래도. 감히. 자, 그 다음 떨어지네. 여기 없어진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튀겨, 튀겨, 튀겨. 여기는 안전하구만. 편안한 곳으로 일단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여기에 왔는데. 자, 오케이, 놓고. 그렇지. 자, 벽돌 놓고 시작합니다. 왜 둘밖에 없지, 여기 왜? 뭐야, 이거? 왜 둘밖에 없냐? 이 미묘한 현장은 도대체 무슨 분위기지, 이거는? 일단 템 파밍이나 해야겠다, 일단.
아, 템이 안 나와. 템이 너무 안 나오는데 지금 베스트 30이에요. 지금 절반 반타작했대. 반타작했다고 하는구만. 와봐 임마, 와봐. 폭탄이 두 개밖에 없는 게 참 아쉽구만. 문이 열린다, 문이 열린다. 와, 씨, 오, 큰일 날 뻔했다. 자, 도망가. 일단 다른 판으로 도망갑시다. 일단 도망가고. 지금 맵에 어떤 놈들이 있는지 저런 것들 이제 피해가면서 일단 존버를 해야 될 것 같아. 많이 몰려있으면 위험해. 좀 그나마 덜 몰린데도 가야 되는데 다행이다. 아이씨, 뭐야? 아이씨. 아, 미쳤나봐. 뭐야 저거. 그렇지! 나이스! 아, 뒤질라고 그냥. 감히. 응? 지금 장난해 지금? 지금 날 물러보고, 응? 자, 좋습니다잉. 그렇지, 템 먹고. 아, 저 못 걸렸다. 아. 그렇지, 한 마리 잡았다. 아, 좋아요. 아, 싹가비. 아, 자, 갑시다잉. 자, 갑시다잉. 스킬 쓴 자의 최후. 스킬 쓴 놈은 응징을 당해야지. 그렇지. 이거는 무료 다운로드. 나도 봄보면 샀다고. 난 또. 아, 잠깐만! 아, 나 씨. 아니, 나 하필이면 이동을 한다. 아, 나 이동하는데 저 하필이면은 스테이지 막히는 곳이었네. 와, 개짜증나네. 잠깐만. 아니, 이번 판 괜찮았다고. 템도 많이 먹고. 아, 참. 오늘 봄보맨 온라인이 처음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 캐릭으로 해. 근본은 기본 캐릭이지. 갑시다 일단. 아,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아, 이거 1등 하기가 근데 생각보다 힘든 게, 아까 전에 그 관전을 잠깐 한 판 해봤거든요. 한 판 봤는데, 한 판만 봤는데 상위권이 다 일본인이야. 어떻게 된 게 전부 다. 근데 저기 템빨 가지고 그 화력발로 밀어붙이대. 스킬이랑?
근데 저기 다른 캐릭터는 스킬 갖다가 그걸로 밀어붙여가지고 그런데 기본 캐릭은 스킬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단지 이제 템을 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올릴 수 있는 거, 그게 기본적인 근본 장점은 있는데, 아, 1등 좀 해먹고 싶다. 일본본인이 뭉탱이로 있는 게임. <laughs> 맞아요. 근데 사실 팩트예요. 지금 4판째 해봤는데 일본인이 너무 많아 여기. 그 전부 다 여기 게임하는 사람들 다 은평구에 사는 건 아니겠지. 농담입니다. 전부 다 은평구에 살진 않겠지, 여기 게임하는 사람들이. 자, 봅니다. 이번 판 목표 12 가보자. 자, 아이템을 잘 먹어야 돼요. 아이템 일단 템빨로 일단 처음에 화력을 유지를 하려고 하면은, 오케이. 상대 방어해가면서 해야겠다. 저기 진영 못 뚫고 오게. 그거 생각하면서 해야 되겠네. 어차피 벽은 나중에는 다 뚫리게는 돼 있는데, 그래도 아이씨 폭탄 내 템, 내 템, 내 템. 어이씨 먹어, 니들 먹어 그냥. 난 저 그냥 템 스킬로 그냥 밀어붙일란다. 오, 다행이다. 우씨. 오씨 깜짝이야. 뒤질라고. 오, 큰일 날 뻔했다. 스킬빨로 얘네가 밀어붙이네. 이것도 어! 아씨 내 템. 오케이. 오, 내가 잡은 거야 지금? 역시 개이득인데? 잠깐만. 아, 됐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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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해, 이동해. 튀겨, 튀겨, 튀겨. 조닌 튀어, 튀어, 튀어. 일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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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일단 팁시다 일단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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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막혀있고. 오케이. 그렇지. 자, 이번 판에는 그래도 사람이 없어요. 일단 여기 존에는 사람이 없네. 저 멍청한 놈 아니야? 지가 죽어버리네. 지역 독점. 오! 나이스. 템. 템 웬 개이득이냐 이거? 야, 씨, 개꿀인데? 야, 이번 판 개꿀인데 잠깐만. 아, 나이스. 아, 이번 판 개꿀이다. 아, 그래, 이게 게임이다. 알겠니? 아, 진짜 이번 판 이거 완전히 개꿀인데 진짜로? 야, 생각 외에 개이득이다 진짜로. 왜 이래야지 게임이지. 야, 아이템 짭짤하지요? 야, 이 땅 따먹기 내가 다 땅 따먹었네. 아, 나이스. 그렇지. 오, 다행, 진짜 다행인 게 아까는 그냥 불상맨이었네. 여기 들어갔다 내가. 진짜 다행이다. 자, 반타작 했어요. 템도 충분하겠다. 속도도 충분하겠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어디에 가서 또 불상맨들을 또 조져버릴까?
자, 이제 반타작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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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여기를 갑시다. 뻥스 뻥스 뻥스. 저거 물똥 자꾸 던지네. 저거? 물똥 작전 쓰려고? 물똥 작전 써봐 인마. 그렇지. 아, 불쌍맨이었네 저것도. 응? 불쌍맨이죠? 저것도 불쌍맨이죠? 가세요. 아, 안 갔네? 어이 지금. 그렇지. 아, nice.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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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반야맨. 아, 그렇지. 야마 와봐 임마. 아이씨. 자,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된다. 이. 오씨, 깜짝이야. 아, 왜 물똥을 쏴 자꾸. 아이씨, 어디다 자꾸 물똥을 쏘니. 자, 다음 판 이동합니다. 다음 판 이동. 자, 이사를 잘 가야 돼. 이사를 잘 가야 돼. 이번 게임이 이사를 잘 가야 된다는 걸 확인을 했어요. 일단 이사를 잘 가야 돼. 4초, 3초, 2초. 여기가 좋겠다. 여기 다 이제. 아이씨! 아니, 나 살았다. 하트 하나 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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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하트 하나 남았다. 그렇지! Nice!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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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가자! 오! 물똥맨! 오! 가자, 가자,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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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는 야, 간다. 그렇지. 아, 간다, 간다. 여기, 여기. 오씨, 어디서, 씨. 물똥맨, 물똥맨. 아! 오씨. 야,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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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잠깐만. 튀어, 튀어, 튀어. 피해, 피해. 자, 이번 판 버텨야 돼. 이번 판 버텨야 되는데. 오! 아, 물똥, 물똥. 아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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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잉. 자, 여기는 끝났고, 여기 끝났고, 여기는 유효기간 끝났어잉. 잠깐, 이번 판 말고, 옆판? 옆판? 옆에 방으로 갈까? 아, 이 방이 좋겠다. 이 방, 이 방. 이 방에서 존버합시다. 오케이. 자, 내가 전략을 바꿨어. 전략을 지금. 전략을 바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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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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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자, 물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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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똥 파워. 오씨, 깜짝이야. 사야 된다, 사야 된다, 사야 된다잉. 사야 돼요. 10위권 가야 된다잉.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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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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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 다음 어디야? 그 다음 어디야? 그 다음 어디야? 오케이. 여기다, 여기, 여기 이제 최종 지점이야, 최종 지점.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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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간다. 자, 이번 판 최종 결전 지역이에요. 3, 2, 1. 오케이. 여기 안전하다, 여기 안전하다. 정말 안전한 곳이다. 자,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 임마. 오우씨. 자, 이거나 먹고. 우와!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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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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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간다, 간다. 자, 이번 판, 이번 판, 이번 판. 야! 아씨. 아. 와. 아. 아이고, 난. 아. 와, 진짜 개 아깝다, 근데. 와. 와, 지금 2명 남았네, 지금? 와, 진짜 개 아깝다, 근데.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진짜 개 아깝다, 근데. 진짜로. 아깝게. <coughs> 와, 나 진짜 조금만 저거 튕겨내가지고 했었으면 되는데, 아까 어떻게 됐냐면은, 이렇게 블럭이 정사각형으로 있으면은, 하나, 둘, 셋 누가 맞고, 내가 오는 길에 물똥을 하나 찾거든. 그거 피한다고 밑으로 내려갔는데, 하필이면 그 사각 이어진 거에 맨 밑에 누가 하나 폭탄을 깔아놓은 거야. 사방이 막힌 셈이지? 아, 그렇게 돼가지고는, 아, 아깝네. 다행인 게, 그래도 10위권을 목표로 했는데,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존버를 해서 4위가 그래도 됐어요. 야, 그래도 이 정도가 어디야, 근데. 오, 레벨 3 됐다. 오, 근데 몇 판, 지금 5판째 됐는데, 레벨 꽤 올랐고, 4등 했어, 그래도. 오. 조금만 더 하면은 그래도 1등 하긴 할 수 있겠는데? 그래도 이번 판은 그래도 게임이 잘 된 편이에요. 아, 마지막에 좀 살짝 판단 미스가 조금 아쉬웠다, 마지막에는. 자, 그 다음이다. 1, 2등도 빨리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걸 또 본 게 되게 오랜만이네. 자, 일단 오늘 그 다음이다. 일단 오늘 처음 이 슈퍼 봄버맨 R 온라인의 맛을 봤습니다. 뭐야? 보상? 잠깐만. 내가 지금 뭐 하나 정리를 하고 인사를 하려고 했더니 아이템을 줬다고 해서 이거 옷이나 한번 입어봅시다. 아, 그래, 저기 입어, 그냥.
액세서리 없잖아. 아, 그래, 이렇게 해. 자, 그 다음이다. 그러면은 오늘 요 슈퍼 봄버맨R 온라인은 이 정도로 맛을 보던 걸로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내 금방 저기 그 몇 판 하면은 10위권 들어갈 거라고. 아니, 이게 조만간에 그래도 한번 1등 진짜 노려보고 게임 각 잡고 게임 해봐도 되겠는데? 이게 약간의 이제 룰이랑 스타일을 파악을 했어. 일단 한 두 번 스테이지를 버텨서 넘어가면은 템 물량이 막 쏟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호다다닥 많이 그 템빨로 이제 밀어붙이면은 나머지는 이제 컨트롤 싸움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알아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그래도 아직은 그 근본적인 그 실력이 살아있네. 자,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봄버맨R 온라인 찍먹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마지막 스테이지 4위까지 살아남아서 그래도 다행이네. 아, 1등 못 먹은 게 아쉽긴 하다. 고맙습니다.